들어보세요. 제 테슈바 동기는 정말 당신에게서 비롯됐어요. 당신 영화도 보고 이야기도 나누고 그 꾸러미도 받았지만 랍비께서 당신은 미쳤다며 아무도 당신처럼 그렇게 테슈바를 할 수 없다고 강하게 말씀하셔서 그냥 결국 저는 안 했어요. 저는 현금 서비스 사업에 완전히 빠져 살았습니다. 비유대인 여성들과 교류했고 샤바트를 어겼습니다. 다시 마약에 손을 댔습니다. 그렇게 방탕하게 지내던 어느 날 정말 사 년 동안 감감무소식이었던 젊은 친구에게 갑자기 전화가 왔습니다. 사 년 전 바로 그때였죠. 저에게 연락하여 제 영화를 보았고 자신의 삶을 변화시키기 위해 테슈바를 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그리하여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여 그를 돕고 격려의 말씀을 전하며 무료 키루브 패키지를 보냈습니다. 몇백 달러를 투자하여 그 아이에게 보냈습니다. 그가 돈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돈 때문에 방해받고 싶지 않아서 그에게 자료를 많이 보냈습니다마는 그로부터 아무 소식도 듣지 못했습니다. 사 년 동안 소식이 완전히 끊겼다가 정말 갑자기 전화가 왔습니다. 제가 전화를 받지 않으니 이제는 계속해서 문자를 보내기 시작하더군요. 자기가 현금 선지급 사업으로 정말 수백만 달러를 벌었다고 제게 계속 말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다시 마약에 손을 댔고 곤경에 처해 내 도움이 필요했습니다. 다른 이가 도울 수 없어 그와 이야기했고 상황 해결을 위해 노력 중입니다. 그는 혼란스러운 삶에 대해 털어놓았는데 현금 서비스 사업으로 첫 달에 수수료 십만 달러, 두 번째 달엔 백만 달러 계약을 성사시켰다고 합니다. 그가 현금 서비스 사업에 종사했는데 문자 그대로 첫 달 안에 수십만 달러 상당의 수수료 계약을 체결했고 단 몇 건의 계약만으로 그렇게 해냈다고 저에게 상세히 말했습니다. 두 번째 달에는 이미 백만 달러 규모의 계약을 성사시켰다고 하더군요. 그는 문자 그대로 엄청난 돈을 벌었습니다. 정말이지 대단했죠.
돈을 많이 벌었기에 멈춰 세우고 물었습니다. 돈을 벌게 해준 거래처 몇 군데 말해봐. 다들 사업은 잘 돼? 혹시 파산했나? 그는 바로 대답했습니다. 네, 물론 다 파산했어요. 가진 걸 전부 잃었죠. 당신에게 돈을 벌게 해준 고객들은 이번에 십만, 저번에 오만, 이번에 만. 당신은 계속 돈을 벌었습니다. 하지만 당장 돈을 벌어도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그래서 현금 서비스 같은 악랄한 사업에 뛰어드는 사람들을 변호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들이 무슨 피해를 주는지 모릅니다. 정말로요. 수개월 후 고객들이 파산하자 제가 물었습니다. 정말 다 파산이에요? 그는 네 답했죠. 번 돈은요? 남은 돈도 없어요? 그는 랍비님, 죄송해요. 전부 사라졌어요. 그래서 재활사업을 하고 싶어요. 제가 다시 물었죠. 왜 재활사업이죠? 제 동료들 수십 명이 안타깝게도 현금 서비스업에 종사하면서 그 과정에서 마약과 너무나도 깊숙이 연결되어 돌이킬 수 없는 심각한 피해를 입었습니다. 마약과 그로 인한 부패하고 약탈적인 사업은 결국 기업은 물론 개인의 삶 전체를 송두리째 파괴하는 겁니다. 정말 너무나도 안타까운 일이죠. 끔찍하군요. 제가 그에게 물었습니다. 들어보시오. 사 년 전 그때 내가 당신에게 투자했었어. 테슈바를 진심으로 할 때였는데 그때 돈과 시간을 쏟았어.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요? 지금 당장은 중요하진 않지만 그래도 무슨 일인지 알고 싶소. 그러니 제발 진실을 말해 주시오, 랍비. 당신과의 대화는 정말 좋았습니다. 그리고 보내주신 패키지도 정말 감사했습니다. 랍비님께 당신 얘기를 꺼냈더니 글쎄요, 그분께서 말씀하시길, 아, 예, 그는 제정신이 아니니 그의 말은 절대 듣지 마시오 라고 아주 단호하게 말씀하시더군요. 아주 강하게 부인하시더라고요.
랍비께서 그 말씀을 하셨죠. 예, 맞습니다. 바로 그 가족 랍비 말씀입니다. 그 후에는요? 아시다시피 제가 테슈바를 해야겠다는 모든 동기는 정말로 전부 당신에게서 비롯되었습니다. 당신의 영화를 보고 당신과 직접 대화도 나누고 그 소중한 패키지를 받고 그렇게 완전히 그렇게 마음이 움직였던 겁니다. 하지만 그 랍비께서 당신은 미치셨고 아무도 당신이 말하는 것을 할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말씀을 그대로 믿었습니다. 게다가 저는 문자 그대로 사 년 동안 당신을 피해 다녔습니다. 그리고 저는 테슈바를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저는 완전히 새로운 길을 찾아 현금 서비스 사업에 뛰어들었습니다. 대신 저는 계속 고염과 어울리고 계속해서 샤밧을 어기고 다시 마약에 손을 댔습니다. 사실 처음보다 훨씬 심각했고 제 죄는 정말 훨씬 더 컸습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의 삶을 파괴했습니다. 저는 정말 정말 몰랐습니다. 그땐 정말 몰랐습니다. 비명을 질러야 할까 울어야 할까, 누가 더 큰 살인자인지 도저히 모르겠어. 그 불쌍한 젊은이는 제대로 된 교육도 없이 그 사업에 뛰어들었고 샤마임에서는 지난 사 년간 그가 저지른 모든 죄, 그 모든 죄가 결국 그 랍비에게 돌아갈 거야. 그는 단 몇 마디 말로 그 아이를 살해했어. 겉모습만 랍비일 뿐이지. 그 젊은이가 지난 사 년간 겪은 모든 일은 랍비의 책임입니다. 그는 단 몇 마디 말로 그 아이를 살해한 것과 같습니다. 그는 랍비이며 여러분 중 일부는 분명 그의 이름을 알 것입니다. 여러 공동체에서 인기가 있는 인물은 아니지만 그래도 아는 사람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인기 있는 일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몇몇 사람들은 분명히 그걸 알고 있죠. 그는 막 테슈바 티에스에이치비에이치를 하려던 그 아이에게 이제 막 진심으로 테슈바 티에스에이치유비에이치를 하고 있던 그 아이에게 갑자기 아 그냥 너 하던 대로 살아 라고 너무 쉽게 말해버린 거예요. 그게 바로 에사우 에스제이브이의 모습과 똑같습니다.
어떤 선교사보다 훨씬 더 위험하고 훨씬 더 위험하고요. 나치보다 훨씬 더 위험합니다. 실로 존재하는 그 어떤 형태의 에사브보다 훨씬 위험한 이유는 결국 우리 안에 있는 그 에사브, 그 본성, 바로 그것 때문입니다. 랍비로서 이 미츠바는 모든 유대인에게 의무입니다. 암 이스라엘 모두가 하가를 품위 있게 축하해야 하기 때문입니다.